방울이의 하루. 와, 요즘에 사람들이 유튜브를 진짜 많이 하네? 이제 너나 할 것 없이 사람들이 너무 많이 하니까 볼 게 너무 많잖아? 어, 어, 이거 뭐지? 어? 하루 동안 백만 원 쓰기? 너무 재밌겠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샤넬티비의 샤넬이에요.
샤넬이잖아! 샤넬도 원래 유튜브를 했었나?
오늘 제가 할 컨텐츠는요, 하루 동안 백만 원 쓰기입니다.
아, 하루 동안 백만 원 쓰기? 와, 역시 샤넬이는 부자라서 다르네. 조회수가 몇일까? 어? 백만? 대박 부럽다. 댓글 봐야지.
와, 샤넬님 엄청 예뻐요.
샤넬님 너무 좋아요. 만나보고 싶어요.
기부하는 마음씨가 너무 예쁘네요.
기부?
사실 제가 돈을 제대로 써본 적이 없어서요. 오늘은 저희 가족들이 모은 백만 원을 기부해보겠습니다.
거짓말쟁이. 맨날 돈 펑펑 쓰면서. 아, 샤넬이 부럽다. 어? 샤넬이네? 샤넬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여보세요?
으흐, 방울아 뭐해?
아, 나 그 공, 공부하고 있었어.
아, 핸드폰 보면서 인생을 낭비하고 있었구나.
어떻게 알았지? 근데 무슨 일이야?
아, 유튜브 관련해서 뭐 좀 물어보려고 전화했어.
유튜브 관련해서 너가 나한테? 어, 웬일이야?
넌 유튜브 하니까 알 것 같더라고.
야, 당연하지. 나 유튜브 좀 했던 거 알지? 빨리 말해봐. 뭔데, 뭔데?
어, 혹시 나 유튜브 하는 거 봤니?
어, 봤지? 어.
조회수도 엄청 잘 나오는 거 봤니?
어, 뭐, 뭐 한 백만 나왔더라.
그렇구나, 알겠어. 알려줘서 고마워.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야! 결국 자기 자랑하려고 전화한 거였잖아? 아, 얄미운 샤넬이. 나도 샤넬이처럼 조회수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새로운 컨텐츠를 해야 되나? 아, 맞다. 샤넬이 거 보니까 엄청 화질이 좋던데 일단 카메라부터 바꿔야겠다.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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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이, 깜짝이야!
<laughs> 엄마 놀라는 거 왜 이렇게 웃겨? <laughs>
애 떨어질 뻔했잖아!
에? 엄마, 엄마 임신했어? 어쩐지 배 나왔더라. 나 동생 생기는 거야?
뭔 소리야! 배는 그냥 나온 거야! 그만큼 깜짝 놀랐다는 거지!
아니, 엄마도 깜짝 놀랬잖아. 엄마 나 말할 거 있는데 엄마 딸 이제 백만 유튜버 될 것 같아.
진짜?
어, 엄마가 딱 하나만 도와주면 돼.
뭔데?
카메라 사줘. 그럼 나 진짜 백만 유튜버 될 수 있어.
카메라? 그거 얼마나 해?
백만 원 정도?
백 대 맞고 싶어? 백만 원이 누구지 개 이름인 줄 알아? 안 돼!
샤넬이네 집 개 이름 백만 원인데?
백만 원아, 백만 원아 이리 와.
어? 뭔 소리야? 안 돼!
아, 엄마! 아, 엄마 제발! 아, 아, 엄마!
안 돼!
아, 하루라도 빨리 시작해야 샤넬이처럼 조회수가 잘 나올 텐데. 결국은 핸드폰으로 찍어야 되는 건가? 사람들이 무슨 컨텐츠를 많이 하지? 브이로그랑 몰래카메라? 브이로그는 했었고 몰래카메라 재밌겠네. 아, 근데 몰래카메라를 누구한테 해야 되지? 엄마!
아이, 깜짝이야!
<laughs> 엄마 놀라는 거 왜 이렇게 웃겨? 아! 엄마한테 하면 되겠다. 지금 당장 시작해볼까? 렛츠 몰래카메라! 딸랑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울입니다. 딸랑딸랑딸랑딸랑딸랑. 오늘은 제가 입에 이렇게 케첩을 묻히고요. 엄마를 속이는 몰래카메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기대되지 않습니까? 빨리 따라오세요. 여기 엄마 계십니다.
아이고, 방울아 왜 그래?
아! 어머니.
어머나, 그거 피야! 빨리 병원 가자, 방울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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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엄마 여기 있어, 방울아.
어머니.
방울아, 왜 그래?
케첩 좀 드시겠어요?
야, 방울이!
<laughs> 엄마 메롱 몰래 카메라 들어. 성공했습니다. 역시 우리 엄마 리액션 대박이야. 이번엔 올리기만 하면 조회수 백만 원 무조건이야. 어디 보자. 어? 뭐야? 엄마 찍은 영상 어디 갔지? 나 재생 버튼을 안 눌렀나 봐. 아, 아, 내 실수쟁이야. 아, 그거 아까 완전 유튜브 각이었는데. 나 같은 실수쟁이는 유튜브를 하면 안 되는 걸까? 난 왜 뭘 해도 안 되는 걸까? 아. 어? 유튜브 학원? 이게 뭐지?
안녕하세요. 저희는 유튜브 학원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조회수가 안 나오는 유튜버들에게 꿀팁을 전수해드리는 기관입니다.
오.
저희 학원 일 회 수료생으로는 비제이 보겸,
보겸?
리얼님 보겸입니다.
보겸? 뭐지? 보겸 짝퉁인가?
이 회 수료생은 배꼽, 배꼽의 때가 있습니다.
설마 배꼽빌라? 배꼽의 때? 뭐지? 그것도 짝퉁인가?
혹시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비싼 카메라를 먼저 구매하려 하지 않았습니까?
네! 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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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촬영을 할 때 재생 버튼을 누르지 않고 촬영을 하셨습니까?
용하다, 용해.
저희 학원은 기본부터 알려드립니다. 전화번호는 공이에.
당장 등록해야겠다. 여보세요, 거기 학원이죠? 저 등록하려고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그 혹시 한 달 수강료가 얼마일까요?
저희 학원은 첫 달은 무료고 두 번째 달부터 수강료를 납부합니다.
오, 진짜요? 그럼 저 첫 달 무료로 수강해봐도 될까요?
네, 괜찮습니다.
어, 거기 위치가 어디요? 지금 당장 갈게요, 당장. 어? 안녕하세요. 미래 백만 유튜버 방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Oh yeah! 알람 설정까지. 앞으로 난 미래 보겸이 될 수 있다. 아자! 어! 네, 유튜브 타임! 어? 여기가 맞는데? 문이 왜 잠겨있지? 이상하네?
이상함 속에서 특별함을 찾는 게 유튜버지.
오! 골미형 아저씨!
시간 약속을 잘 지키는 친구군. 합격!
네? 합격이라니요?
넌 지금 유튜브 학원을 찾아온 게 아닌가?
맞아요. 아저씨도 유튜버 배우러 오셨구나.
내가 이 학원 원장이다!
에? 아저씨가 원장이라고요? 그러면 보겸이랑 배꼽의 때도 아저씨가 다 키우신 거예요?
<laughs> 너무 놀라지 마라. 너도 곧 그렇게 만들어줄 테니까.
헉, 내가 보겸? 안녕하세요.
저기 백만 유튜버 방울이다!
언니 너무 예뻐요.
<laughs> 안녕하세요. 방울입니다.
사인 좀 해주세요.
백만 유튜버 방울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왜 이렇게 많이 오셨어요? 다치시니까 이쪽에 줄 좀 서주세요. 네, 사인해드릴게요. <laughs> 어, 뭐 전화 와가지고. 여보세요?
방울이님이죠?
어, 네, 제가 방울이 맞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펭수입니다.
아, 펭수님, 안녕하세요.
제가 팬이라서 그런데 저희 채널이랑 콜라보 할 수 있나요?
콜라보요? 근데 제가 일단은 스케줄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근데 콜라보가 뭐예요? 아, 그 족발 들어있는 그 피부 좋아지는 그건가?
언니, 그건 콜라겐이에요.
<laughs> 자, 열심히 할게요, 아저씨.
그렇다면 이 시간부터 난 아저씨가 아니야?
어? 그럼 뭐라고 불러요?
오빠?
네, 선생님!
오빠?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시작한다!
으아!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한다!
선생님! 질문이 있습니다.
뭔가?
학원이 저기잖아요. 근데 더운데 안에서 수업하면 안 돼요?
음, 좋은 지적이다. 그렇다면 내가 안에 들어가서 빈 강의실이 있는지 확인하고 오지.
네! 어, 예! 시원한 대로 해주세요, 선생님!
어, 여기 들어오지 말라고 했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한 번만 제가.
응, 빨리 가요.
어?
죄송합니다.
서, 서, 선생님.
오늘은 날씨가 좋은 관계로 야외 수업으로 진행한다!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하지. 백만 유튜버가 되는 방법 제일 강 컨텐츠 정하기! 빠밤!
또동.
자, 이제 먼저 수업을
저 사람 또 저기 있네. 내가 오늘 가만히 안 둘 거야.
일단 강의실을 옮기도록 하겠다.
에? 저, 저, 선생님!
빨리 와, 저 아줌마 힘세단 말이야.
어? 진짜?
자, 바로 이것이다.
저, 여기 저번에 트로트 배웠던 데 같은데요?
그렇다. 이것이 바로 물미역 아카데미다.
에? 아카데미요? 그냥 주차장 아니에요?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어? 우리 아빠도 코 고셔가지고 코골이 짱인데.
그만! 시답잖은 소리는 그만둬. 자, 그렇다면 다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지. 넌 어떤 컨텐츠를 하고 싶나?
저는 먹는 걸 좋아하니까 먹방을 하고 싶습니다. 먹방이요. 먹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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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방.
그렇게까지 먹방을 원한다면 시켜주도록 하지.
딱.
넌 한 끼에 밥을 얼마나 먹나?
아, 한 끼에 한 그릇은 깔끔하게 클리어합니다.
그렇다면 치킨 얼마나 뜯지?
일 인 일 닭은 기본이죠.
안 돼! 먹방 유튜버라면 치킨 다섯 마리는 한 번에 뜯을 수 있어야 한다.
다섯 마리요?
그리고 다 먹고 나서는 후식으로 치즈케이크 한 판을 클리어해야 하지.
치즈케이크 한 판?
그리고 입가심으로는 배스킨라빈스 여섯 가지 맛이 들어있는 천이백 그램의 하프 갤런을 남김없이 먹어야 한다. 가능하겠나?
포기하겠습니다.
좋다, 다음으로 넘어간다.
어?
자, 다음, 다음 하고 싶은 컨텐츠는 무엇인가?
다음으로는 요즘 대세인 쿡방이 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네 손으로 밥을 직접 할 수 있는가?
내 손으로? 저 요리 잘해요! 매점에서 빵 사 먹을게요. 포기하겠습니다. 두둥탁!
흠, 그렇다면 남은 건 몰카 컨텐츠뿐이군.
어? 저 몰카 진짜 잘할 수 있어요. 아니 글쎄 아침에 제가 엄마를 깜짝 속였거든요. 엄마
조용! 그 시답잖은 소리는 제발 좀 그만둬! 몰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연기력이다.
연기력이요?
그렇다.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몰카에 몰입할 수 있게 해주는 연기력. 고로 넌 오늘부터 연기 연습에 들어간다.
네, 선생님!
자, 이제부터 연기 연습의 첫 번째, 감정 연습에 들어간다.
네, 선생님!
여기 있는 환경지킴이 도감이 보이는가?
네, 보입니다! 그럼 저는 이 통과 함께 환경을 지키면 되는 걸까요?
그만!
제발 그런 아까부터 씨잘데기 없어서 귀신 신하나 까먹고 지구온난화를 가속시켜서 펭귄들이 다 죽게 하는 그런 소리 좀 하지마! 자, 이제부터 너는 이 환경지킴이 도구함이 헤어진 연인이라고 생각하고 연기를 하도록 한다.
어? 이 노란 통이랑 연기요? 어, 저 선생님, 저 연기 못해봐서 잘 못하겠는데 선생님이 먼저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흠, 나보고 시범을 보여달라.
네네.
당돌한 꼬마이군.
<laughs>
내가 보여주도록 하지.
오, 오 멋있다.
할 수 없어?
에?
난 도저히 못하겠다. 그러니까 너 혼자 하도록.
저 혼자서요?
그래, 이제부터 한 시간 동안 이 환경지킴이 도구함과 이별 연기를 하다가 집으로 돌아가도록 해라. 나는 집에 엄마가 소세지 반찬을 해놨기 때문에 먼저 가도록 하겠다.
네? 선생님, 선생님!
굿바이.
아, 이걸 어떻게 연기를 해? 아, 다음에 또 시킬 수도 있으니까 미리 연습해 놓는 게 좋겠다. <laughs> 나쁜 사람, 왜 나를 두고 가시려나요? 정말 너무한 거 아닌가요? 환경은 지키면서 왜 나와의 사랑은 지키지 못하는 거죠? 지금 얼굴이 노랗게 질렸잖아요. 이거 봐, 나랑 맞춘 이 예쁜 커플링도 아직 하고 있으면서 당신은 정말 매정한 사람, 나쁜 사람, 나쁜 사람, 머리가 텅텅 비었잖아, 나쁜 사람. <laughs> 한 시간 다 됐다. 이제 집에 가야지. 저녁 뭐 먹지? 오! 어, 눈물 연기라서 그런가 좀 피곤하네. 어? 근데 나 연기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 이참에 배우나 해볼까 봐. 아니, 난 백만 유튜버가 될 건데? <laughs> 맞다, 내일 빨리 자고 학원 다시 가야지. 아, 뭐. 아, 아침부터 누구야? 여보세요.
야, 방울아.
응? 샤넬이야?
너 완전 웃긴다.
뭔 소리야?
야, 내가 링크 줄 테니까 이거 봐봐. 너 완전 인기 스타야.
어? 여보세요? 무, 무슨 소리지? 링크? 들어가 볼까? 어? 물미역 아저씨잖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물미역티비의 미역줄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튜브 학원 원장인 척하고 지금 수강생 한 명한테 지금 몰래카메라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환경지킴이 도구함한테 헤어지는 연기를 시키고 왔습니다. 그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따라오세요.
너와 나의 사랑은 어디로 가든지 내 사랑 꼭 지켜줘, 지킴이야. 어, 김지킴.
세상에 이런 추태가 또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다음에는 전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두둥.
이게 뭐야? 나 지금 몰카당한 거야? 어? 뭐야? 조회수가 이백만? 댓글 봐야겠다.
환경지킴이랑 사랑에 빠진 사람이야.
김지킴이라 너무 웃긴다.
와, 저런 동생 있었으면 진짜 집 못 나가겠다.
몰카 클래스 오지네요. 구독받고 갑니다.
아, 이게 뭐야? 내 인생. 아우, 정말 못 살아, 못 살아.